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시작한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7절까지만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7절 같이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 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아멘. 자, 계속해서 <clears throat> 사울과 다윗의 쫓고 쫓기는 인생이 계속되고 있죠. 오늘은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또 도망쳤다. 과거에 한번 블레셋 땅으로 가갖고 미친 척하고 그렇게 살았던 기억이 있는데 오늘이 다윗 또 블레셋 땅으로 도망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1절 시작합니다. 같이 볼게요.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렇죠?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자, 보세요. 사울에게 붙잡히겠구나. 사울에게 붙잡히겠다. 다윗이 뭐 했어요? 생각했대요. 생각했다. 여기 26장과 27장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달라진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다윗은 27장에 들어서면서 뭔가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에 쌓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다윗이 기도하지 않고 생각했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합니다. 27장, 26장부터 또 27장은 완전히 다른 느낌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26장에서는 기도했는데 27장부터 생각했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학자들에 따르면요, 현재 다윗이 광야 생활, 도망 생활을 8년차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8년이지 굉장히 긴 시간이죠. 8년 동안 사울을 피해서 계속 도망 다니고 있는 겁니다.
자, 문제는 앞으로도 이 광야 시간이 얼마나 지속될지 모르겠다는 것이죠. 사울을 두 번이나 용서했습니다. 사울을 그렇게 두 번이나 용서했는데 사울이 바뀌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현실이 바뀌지 않은 거예요. 낙심이 되고 계속 낭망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오는 것이죠. 여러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녀를 위해서 계속 오랫동안 기도했어요, 여러분. 자녀가 태어났어요. 자녀가 성장했습니다. 성장했는데 이제 취업도 하고 결혼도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녀가 바뀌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곳에 취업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취업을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계속 기도했는데 바뀌지 않아요. 자녀가. 절망할 수 있죠. 그렇죠? 남편을 구원을 위해서 놓고 계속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바뀌지 않아요. 직장을 놓고 결혼을 놓고 또 결혼은 태의 문이 안 열려요. 계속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바뀌는 것이 없습니다. 내 문제가 그대로예요. 환경이 그대로예요. 그렇죠? 다윗이 낙심한 것처럼 이렇게 우리에게도 낙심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생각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이. 다윗이 지금 생각했어요. 기도한 게 아니라 기도를 좀 멈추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생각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죠. 지금 다윗이 무엇을 생각합니까? 내가 후일에 사울의 손에 붙잡혀 망하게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무엇을 생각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했어야죠. 예, 하나님이 나를 기름 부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신다고 하셨지. 하나님이 나를 골리앗 앞에서도 승리하게 하셨지. 원수 사울의 입에서도 두 번이나 나를 건져주시고 사울을 살려주게 하셨지. 그렇죠? 이것을 생각했어야 됩니다. 다윗은. 여러분 다윗의 문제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생각이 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은요 계속 전쟁터거든요. 오늘도 사건과 많은 문제들 속에 우리 살아갑니다. 생각을 해요. 여러분 그럴 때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게 승리하는 길이에요. 승리하는 길. 우리 2절도 한번 볼게요. 2절도 같이 시작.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여기 보니까 다윗이 누구와 함께 있었습니까? 그의 군사들 600명과 함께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600명, 그렇죠? 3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여러분 3절을 가면은 아기스와 동거했다. 그러면서 두 아내, 그렇죠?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도 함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다윗이 지금 600명과 함께 있어요. 아기스도 함께 있습니다. 두 아내도 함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누구와 함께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지 않다. 그죠? 26장과 27절에 27장은 완전히 달라요. 26장에서는 기도도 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27장에 와서는 기도한다는 말이 안 나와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말이 안 나옵니다. 그동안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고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던 다윗인데 27장에 와서는 불과 이 한 장, 요 한 장 사이에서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됩니다. 다윗의 인생이 그거예요. 여러분 24장과 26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인물이 됩니다. 근데 25장과 27장에 보면 다윗을 보면 정말 추한 그런 사람으로 보여요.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 기름 부으심이 맞는 사람인가? 그렇죠? 완전히 다른 인생이 돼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그 차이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문제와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이 함께하시면요, 여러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언제 두렵고 언제 넘어지는 존재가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두려움의 싸움, 두려움에 잡히게 되고 불평과 불만의 인생으로 바뀌는 것이죠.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종이 한 장 차이, 앞뒤, 동전의 양면, 이것이 정상인과 정상이 아닌 사람들로 그렇게 아주 한 끗 차이래요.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의 한 끗 차이가 뭐예요? 생각의 차이예요. 기도하냐 안 하냐, 오늘 말씀 보느냐 안 보느냐, 내가 오늘도 하나님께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 바로 이거 차이인 것이죠. 아무리 위대한 사람도 여러분, 믿음의 위대한 사람도 하나님을 떠나면 금방 무너지는 사람이 됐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4절을 읽으면서 다윗의 심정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그래요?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 쫓지 않았대요. 쫓지 않았대요. 여러분 다윗은 이 4절을 읽으면서 박수를 쳤어야 됩니다. 와, 내 인생이 이제 자유로운 인생이 되었구나. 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블레셋으로 도망한 것을 보면서, 예, 이제 다윗 저 블레셋 가서 죽게 되겠구나. 그치? 그래서 사울이 냅둬 이제 걔 알아서 죽을 거야. 아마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8년 동안 다윗이 다윗을 쫓았습니다. 근데 오늘 완전히 끝났어요. 이제 사울이 쫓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원수가 쫓아가면은 8년 쫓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끝까지 추적합니다. 다윗을 내버려 둘 수 있거든요. 사울이 다윗을 이제 내버려 둔 것처럼 하나님이 다윗을 내버려 둘 수가 있어요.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렇죠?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내버려 둘 수 있어요. 내팽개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끝까지 따라붙습니다. 망가지고 하나님을 포기하고 믿음이 있다가도 없다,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 다윗, 하나님은 다윗을 끝까지 추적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연약하고 부족하고 믿음 없는 다윗을 끝까지 추적하고 있다는 사실에 저는 은혜를 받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한다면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쫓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열왕기상 19장에 보면은 엘리야를 이세벨이 쫓아온다라고 이야기해요. 끝까지 추적해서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이세벨 왕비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 이세벨은 엘리야를 끝까지 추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엘리야가 지레 겁먹고 막 도망쳐갖고 로뎀 나무 아래서 죽겠다라고 자살 소동을 벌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세벨은 엘리야를 끝까지 추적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가십니다. 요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도망쳐요. 어디로 도망칩니까? 그냥 배 밑바닥까지, 거기까지 도망쳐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까지 추적하십니다. 거기 끝까지 따라가셔서 하나님은 요나를 버리지 않아요. 이세벨을 버리지 않습니다. 다윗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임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제가 늘 말씀드리고 시편 23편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까지 쫓아가십니까? 영원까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거기 멈추는 의의 길로 인도하는 거기까지가 아니에요. 어디까지? 영원의 여호와의 집까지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여러분, 부르신 분이 끝까지 우리를 책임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물질이 우리를 책임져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좋은 집, 그렇죠? 재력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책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를 따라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할렐루야. 예. 아무리 부모가 자녀를 사랑해도요, 자녀를 끝까지 책임져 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여기 보니까 정말 다윗이 이제 많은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기도하는 것들 잊어버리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금 다윗이 아기스에게 은혜를 입었다. 사람에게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누구에게 은혜를 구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에게, 철저하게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하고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놓쳐버리니까 지금 누구를 보고 사람을 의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겠지. 저 사람이 나를 좀 도와주겠지. 저 사람이 나 일자리 좀 알아봐 주겠지. 저 사람이 좋은 사람 소개시켜 주겠지. 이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고 은혜를 구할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은혜를 주셔야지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사람 의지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목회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 바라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어떤 재력이 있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저 사람 재력도 있어요. 저 사람 믿음도 있습니다. 믿음도 참 괜찮은 사람이에요. 직분도 장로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사람 의지하잖아요. 하나님 반드시 그 관계를 깨십니다. 하나님 철저하게 사람 의지하지 말고 목회하면서 제가 깨닫는 것, 나를 의지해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거 말씀하십니다. 그거 깨닫는 거예요. 그게 목회입니다. 우리 삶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면서 왜 믿음, 믿음, 왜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십니까? 하나님 다른 거 원하지 않습니다. 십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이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에 관해서 하나님 이거 철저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람이 아닙니다. 돈이 아닙니다. 재력이 아닙니다. 명예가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잘 사는 길입니다. 그것이 승리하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9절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보세요. 그렇죠. 다윗이 이걸 산적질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말하시지도 않았는데, 그렇죠? 사람들을 쳐서 남녀를 치고 소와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 의복까지 다 빼앗아 그렇게 아기스에게 충성을 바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없는 삶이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600명을 붙여줬는데 그 군사를 데리고 가서, 그렇죠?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들을 치고 다 빼앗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게 뭐예요? 무슨 차이가, 왜 이렇게 전락했습니까? 이런 존재로? 하나님이 있고 없고의 차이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없고의 차이고요. 기도하고 안 하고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열심히 사세요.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놓쳐서 하나님 그가 번뇌하고 고민하고 사람을 따라가는 인생으로 잠시 전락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무엘상 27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몸이 불편하고 마음이 어려운 성도 있습니다. 수술을 끝낸 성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붙잡고 일어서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드시고 주여 한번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